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삼 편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그러나 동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은 거기에 안 계시고 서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을 뵐 수가 없구나.
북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고 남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구나.
하나님은 내가 발 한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기를 우리가 오 주차, 오 주차로 이렇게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욥과 욥의 세 친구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세 번째 세션으로 어, 욥이 엘리바스와 이야기했던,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 욥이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나름대로 이 장면에서는, 이 대답에서는 욥이 자신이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욥과 욥의 세 친구들과의 대화를 가장 살펴보면서 우리가 중심을 잡아야 할 것이, 지금 이 욥의 세 친구도 처음, 처음에는 위로하기 위해서 와 있다는 거, 그러니까 비난하기 위해서 와 있는 것도 아니고 욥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출발했고 이야기를 시작했다는 거. 그런데 어느 순간에 욥과 마치 말다툼을 하듯이 마음 안에 있는 오래된 흉금을 다 내어놓듯이 이야기가 어떤 때는 감정적으로, 어떤 때는 서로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처럼 여겨질 만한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작은 그랬는데 대화가 이렇게 진행되면서 욥 스스로도 여러 마음의 혼란들이 이렇게 편재되어서 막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을 향한 놀라운 고백으로, 어떤 때는 한없이 연약하고 흔들리는 모습으로 그렇게 욥의 모습이 이어지게 되죠. 이럴 때 우리가 욥의 모습을 이렇게 딱 위치해서, 아, 이렇게 뭐 욥의 세 친구들은 이렇게 이렇게 틀렸다, 혹은 욥의 세 친구 중에서 어떤 사람의 입장으로 욥은 이러이러해서 연약하다, 그래서 우리가 욥의 네 번째 친구가 될 필요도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럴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의 고난의 때에 그대로 이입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울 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 어떻게 하나. 욥이 욥의 세 친구들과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가 하고 있는 많은 말들 중에 어때는, 어떤 때는 믿음으로, 어떤 때는 참 연약한 모습으로 이야기할 때의 그 모습이 그냥 그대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한번 받아들여 보면 이게 의외로 너무너무 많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도 힘든 어떤 뭐 육신의 고난이라든지 관계가 참 힘들다든지 직장에서 혹은 어려운 진로를 바꿔야 될 때라든지 뭐 재정적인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일이 꽤 길게 이어지면 어떤 때는 믿음으로 어떤 때는 연약함으로 이게 뭐 왔다 갔다 조석으로 할 때도 사실 여러분 우리 있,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있을 때 우리는 그 중에 뭐가 옥석인지 잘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고난의 한가운데를 통과하고 있을 때, 심지어 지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고 있는 말 중에서 우리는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어떤 때는 믿음으로 어떤 때는 우리의 자신의 소리로 막 이야기하는데 뭐가 중요하고 뭐가 붙잡아야 하고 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이야기인지를 잘 자각하지 못한 채로 이런 이야기를 막 쏟아내는 게 사실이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제게 전화 주시는 어떤 성도님들과 통화해 보다 보면 아, 그분들이 힘드니까 제게 전화 주신 것 너무 감사하고, 이야기하시다 보면 본인이 어려운 일을 이야기하다 보, 하시다 보면 다소 격앙된 목소리로 <clears throat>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참 연약함에 하다고 이렇게 표현하시다가 또 그다가 또 믿음으로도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뭐 제가 말씀해 드릴 걸 본인이 다 알고 계세요. 막 이야기하시고 또 나중에 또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어, 요청도 이렇게 질문도 하시고, 그리고 기도 부탁까지 다 하세요. 저는 어느 것 하나 어느 것 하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해야 될 역할은 뭐냐면 그 중에서 그분이 이미 갖고 계신 생각 중에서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거 붙잡으셔야 돼요. 다른 것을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 연약함도 있고 믿음도 있고 고백도 있고 찬양도 있고 다시 연약함이 있고 막 이렇게 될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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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거 붙잡고 우리 같이 살아가요. 욥에게도 똑같습니다. 오늘 그가 이렇게 고백한 것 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고 도전하시는 것이 있겠다고 싶어요. 그가 계속해서 믿음으로도 얘기하지만 또 곧 이후에 또 연약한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 중에서 유독 욥이 믿음으로 이렇게 어떻게든 이야기하려고 했던 일 중에서 아, 이게 정말 중요한 믿음의 기준이네. 우리 스스로도 욥의 이런 모습을 보지 않으면 발견하지 못했던 일들을 이렇게 보고, 지금 우리가 욥을 마치 내 모습이 아닌 것처럼 보니까 아, 이건 믿음의 고백이네 알게 되죠. 근데 그걸 붙잡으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믿음인지 뭐 이게 지금 우리의 뭐 그냥 우리의 마음인지 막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아, 요게 믿음이겠구나, 그걸 찾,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첫 번째로 같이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보이지 않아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같이 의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진 않아도 우리 주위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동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은 거기에 안 계시고 서쪽으로 가서 찾아보아도 하나님을 뵐 수가 없구나. 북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고 남쪽에서 일을 하고 계실 터인데도 그분을 뵐 수가 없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안 계셔. 고난의 때에 사람들이 참 황망하게도 그런 생각과 심지어 그런 말을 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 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조금 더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 그 말은 하나님이 안 계셔와는 완전히 다른 표현이죠. 하나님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 아, 하나님께서는 계실 텐데 나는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그것과 이 말이 또 다릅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고 계셔. 근데 나는 잘 모르겠어. 이, 이 믿음의 경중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안 계셔. 하나님 어딘지 모르겠어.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데 나는 모르겠어. 우리가 똑같이 믿음이 의심 가운데 있는 것 같고 의심 가운데 흔들리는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에 고백에 참 관심이 많으세요. 이거 완전히 다른 고백이거든요. 삶의 어려움으로 다가온 여러 환경들, 만남들이 있죠. 때로는 직장을 옮기는 것으로, 때로는 이사를 하는 것으로, 때로는 아이들이 학교를 옮기는 것으로, 때로는 은퇴와 같은 여러 중요한 삶의 고비와 단계들을 넘어서는 것으로 우리가 마주하는 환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럴 때 느껴지는 것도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가 우리 자신과 삶의 목적에 대해서 더욱 깊이, 더욱 집요하게 질문하게 되는 때를 맞이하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해왔던가? 우리가 오랜 동안 지속됐을 때는 그 의미를 처음에는 분명히 알았을 텐데 어느 순간에 잊어버려요. 내가 왜 이런 헌신을 했었는지, 이런 결단을 했는지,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감동에서 진행이 됐는지. 근데 어느 순간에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내가 이걸 왜 했나, 이런 생각들만 이제 오롯이 남죠. 근데 반드시 그게 열매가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단계이기도 해요. 그 시기를 넘어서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거기서 다 탈락하거나 포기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지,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이런 새로운 환경과 고난이 우리가 집중하도록 만들어요. 여러 불편함과 어려움 때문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욥의 모습을 보니까 욥이 지금 갑작스럽게 고난 가운데 있고 가난함을 경험하고 있고 몸도 아프고, 그래서 쫙 질문하게 돼요. 그게 욥의 믿음의 실상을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주고 있고 또 진짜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욥이 지금 그렇게 아들들이 말해서 실수할까 봐 예배드리던 그런 욥이 말 때문에 혹시나 죄를 지었을까 봐 그렇게 예배하고 깨어있던 욥이 이제 그 스스로 고난 가운데 막 이제 이야기를 풀어내고 심지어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 말까지도 하죠. 하죠. 그런데 그의 결론이 뭐냐면 욥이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 어디 계신지. 그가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열심히 찾게 됐고 자기가 했던 일에 대한 의미도 알게 됐고 어디에 계신지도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볼 수 없다고도 고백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의 고백에 믿음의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의 마음 가운데 아, 우리도 이렇게 말하는 가운데 이런 믿음의 단편들이 있겠구나. 그게 뭐냐? 하나님은 느껴지지 않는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 내 주위에. 근데 나는 잘 모르겠다. 저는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여러 번 다시 읽으면서 이게 굉장히 고난의 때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믿음 중에서 하나님 너무 기뻐하실 믿음이겠다. 그리고 우리가 붙잡아야 될 믿음의 모습이겠다 라고 의지하게 됐어요. 하나님, 이런 오랜 기간, 기간 동안에 내 기도를 다 들으셨을 텐데, 하나님 오랜 기간 동안에 내 마음을 다 아실 텐데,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이런 고난과 낙심의 때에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는 거죠. 하나님 일하고 계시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주위에 일하고 계시는 것을 나는 믿어요. 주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함께 하실 것을 내가 믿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당신의 계획과 당신의 방향으로 이끌어가 주세요. 욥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린 결정에 의해서 갑작스러운 어려운 일들을 계속 겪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욥은 이 고난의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냥 고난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도 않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분명히 내게 일하고 계셔. 내 주위에. 나는 아직 모르는 거야. 그렇게 자기 안에 있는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항변할 때 우리가 욥의 처음도 보았고 그가 어떻게 안타깝게 어떻게 변했는지도 보고 있는데 우리 심지어 우리는 이 마지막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가 지금 이렇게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 얼마나 진실인지 참인지 우리가 알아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너무 힘들고 어려워요. 하지만 욥이 이렇게 말하고 고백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 우리 주위에서 일하고 계셔. 내가 모를 뿐이야. 아직 모를 뿐이야. 아직 우리가 명확하게 그것이 무언지 모를 뿐이야. 이걸 붙잡을 수 있겠다는 거예요. 이걸. 이 시기를 지나가면 우리도 놀랍게 고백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시기가 지나가면 우리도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될 거예요.
남북전쟁 때 미국에서 아, 이걸 남부 사람들은 운동이라고 불렀대요. 점차 이제 패퇴하기 시작했거든요. 남, 남군이 하나님이 아, 남군이 계속 지니까 그 가운데서는 크리스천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여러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 단순히 아 그냥 노예 해방이다 아니다 그래서 싸웠다 이렇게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게 중요한 정치적인 이슈이기도 했고 나중에 역사적으로 그 일은 꼭 필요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 군대에 참석해서 전쟁을 했던 사람은 다분히 많은 고민도 있었을 것이고 자기 생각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 중에 한 군인이 군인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본인들이 오랫동안 기도했지만 어, 크리스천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뜻인지 잘 몰랐잖아요. 그리고 그들 생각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예를 해방하기 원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잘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을 몰랐으니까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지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자기는 남부예요. 남군이에요. 그래서 지나고 나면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이거 하나님 안 기뻐하셨겠다라고 깨달았었을 수도 있지만 그가 그 시기를 살 때에는 그는 기도하면서 그거 했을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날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근데 그가 이런 기도를 해요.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하려고 건강을 구했더니 더욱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 부유함을 구했더니 지혜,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 성공을 구했더니 뽐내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구한 것 하나도 얻지 못할, 못한 줄 알았는데 내 소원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삶이었지만 미처 표현 못한 기도까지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나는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지나고 난 다음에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어디 계신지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몰랐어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자기의 실패마저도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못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이끌어 주셨는지를 깨달게 돼요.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것은 흠이 없는 사람으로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흠이 없는 사람으로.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내가 발 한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나를 시험해 보신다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하나님이 우리 삶을 주목하고 계세요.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고백할 수 있다면 고난의 이유를 알 수 없어도 이런 고난이 어디를 향하게 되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고난을 통한 목적은 알 수 있어요. 이 고난이 어떤 원인에서 시작되는지, 이 고난이 내게 지금 현실이라면 이 현실이 시작되게 된 과거는 완전히 알 수 없어요. 이 원인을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죠. 하지만 고난의 목적은 알아요. 이 고난으로 인하여서 미래를 알 수 있어요. 이 고난을 중심으로 과거는 다 몰라요. 하지만 이 고난을 우리가 지금 겪고 있고 이 고난의 미래는 붙잡을 수 있어요. 그게 목적이에요. 욥이 가만히 고민해요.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하지? 내가 뭘 잘못했지? 내가 무슨 죄 때문에 이런 것이지? 어디서 내가 하나님께 잘못을 한 거지? 이거 물어도 뭐 답이 없어 보여요. 우리 삶을 우리가 전부 다 다 기록해 놓지 않잖아요. 스캐닝 해 놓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별의별 게 다 생각이 날 수 있지요, 고난의 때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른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고난을 통한 목적, 우리의 고난을 통한 미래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게 욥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고난을 당하는가 모를 수 있어요. 무엇이 고난의 원인이 되었는가 욥의 세 친구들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심지어 욥도 달라요. 그런데 그런데 욥은 이 일을 통해서 목적을 내어놓아요. 욥기 우리가 십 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달리 읽어보면, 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지 그분이 나를 시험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겠지. 이게 개정판에 모든 많은 분들이 참 즐겨 암송하시는 부분인데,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바로 그 대목입니다. 내가 이 모든 고난을 다 통과하고 난 다음에는 그가 나를 시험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번역이 되면서 우리가 개정판에서 이렇게 보았던 그런 감각들이 약간 어, 뉘앙스가 바뀐 것 같지만 오히려 욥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는 이유를 사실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 부분을 히브리어 원어로도 참고해 봤습니다. 이것이 그가 나를 시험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거야. 정금같이 나올 거야. 이렇게 해석도 가능하지만 새 번역이 표현한 대로 아니야, 지금 내게 나는 이렇게 무죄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왔지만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나를 시험해 보신다면, 나를 달아보신다면 내가 죄 없다고 이야기해 주실 거야.
내가 죄 없다는 것을 곧 알게 될 거야. 그런데 주님께서는 지금 나를 시험하시는 것 같지 않고, 그러니까 나를 지금 달아보시지 않고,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마치 죄가 있는 선, 사람처럼 취급되고 있는 거야. 이제 이런 의미로 히브리어를 사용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정금같이 나오게 될 거야. 주님께서 나를 달아보시면, 나를 지금 어, 하나님께서 하신 대로 시험해 보시면 내가 얼마나 어, 내가 그렇게 죄가 없다는 것을 하나님도 아실 거야. 인정해 줄 거야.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욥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시험만 해보시라고 해봐. 내 마음을 지금 알아만 보신다고 해봐. 그럼 주님께서 내 편 들어주실 거야. 이런 마음을 우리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 마음 다 알아주실 거야. 그런데 여러분, 욥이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그리고 우리도 욥처럼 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주님 나를 달아보신다면, 나를 보신다면 아실 텐데 라고 할 때 그 달아보시는 행동, 나를 알고 계신, 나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그 행동 자체를 지금 욥이 통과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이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은 그를 재어보기 시작하고 계세요. 고난을 통과하면서 내 마음을 주님께서 아실 텐데, 내 지금 마음을 욥처럼 대어보시면 주님이 내 편일 텐데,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욥을 재어보고 계세요. 이 고난이라는 것이 시작된 동시에 이미 그게 시작되었죠. 그걸 우리가 잘 잊어버려요. 고난의 때, 어려울 때 우리는 이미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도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재어보고 계세요. 그리고 이미 정금과도 같이 만들고 계세요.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편에서 이것을 보고 계시고 붙잡고 계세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시험은 이미 시작되었고 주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보고 계세요. 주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사람이 되기를 너무 소, 소원하게 됐습니다. 잔느 귀용이라는 어, 여, 여성분이 주님과 동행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대한 은혜를 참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했던 그런 분이 계신데, 이분이 영적 겨울에 대해서, 메마른 시기에 대해서 참 많이 이야기했어요. 그의 책에 보면, 그녀의 그분의 책을 보면 영적 겨울, 영적인 메마른 시기가 뭐냐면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때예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데, 하려고 노력하는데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하나님과 정말 가까이 동행하는 분 같은데, 그런데 정작 그분의 고민은 뭐였냐면 하나님이 안 느껴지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숨기시는 목적으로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구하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숨으심으로 의도적으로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래서 그녀가 어떻게 우리에게 권면하냐면 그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것을 당신이 이해해야 한다. 당신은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주님의 방법의 일부이다. 그러나 당신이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를 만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고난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중요한 문제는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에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이다. 참고 인내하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주님이 당신에게 돌아오시기를 기다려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며 겸손히 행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그렇게 하라. 주님께서 친히 자신을 감추셨다고 할지라도 계속하여 주님 앞에 머물러 있으라. 경배와 경외심에서 나오는 침묵 가운데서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겸손하게 자신을 포기하는 마음으로 자족하는 마음과 자기를 주님께 완전히 맡기는 심정으로 주님을 기다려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는 그 말이 너무너무 마음에 와서 닿는다고 싶습니다. 욥의 마음을 너무 이해하면서 욥의 연약함에 대해서 어떻다 저떻다 판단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욥을 보면서 제 모습을 너무 발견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너무 발견해요. 그래서 욥의 연약한 모습들을 쭉 보다 보니 그에게 있어서 믿음이 아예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고통 가운데 본능적으로 주님을 찾기도 하고 그 주님 앞에 이야기를 걸어오기도 하죠. 우리도 분명히 그러고 있죠. 그럴 때 욥을 통해서 우리가 선명하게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거예요. 내가 이때 이 말 가운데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 어느 말을 붙잡아야 하는지, 어느 말 위에 우리의 삶을 올려놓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열매는 긴 가뭄과도 같은 어려움, 메마른 시기를 반드시 통과하게 되어 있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사십 일 특새를 매번 하면서 느끼는 거 그거 아닙니까? 비교적 짧은 사십 일이에요. 사십 일 길다 하지만 우리 인생을 보고 일 년을 보면 그게 얼마나 되겠어요. 그 짧은 시기를 봐도요, 영적으로 충만한 데도 있지만 그 시기를 넘어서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십 일 동안에 우리가 짧은 믿음의 실험을 하죠. 지나고 나면 열매가 있잖아요. 우리 삶에 꽤 오랜 기간 동안 고난의 시기를 통과해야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일 년이고 때로는 삼 년이고 때로는 십 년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원치 않지만 그것이 그것보다 더 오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짧은 믿음의 실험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 앞에 보여주듯 이야기하는 욥을 통하여 우리가 중심을 잡아요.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요, 하나님 없, 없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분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 모든 일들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흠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아시면 이렇지 않으실 텐데, 나, 내 편을 들어주실 텐데, 아니요. 주님은 이미 우리를 달아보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이 고난의 시기를 통하여 우리를 흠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고 계세요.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